안녕하세요. 신한류 뉴스의 노혜지입니다. 세계 속에 불고 있는 두 번째 대한민국 열풍. 오늘은 우리나라의 어떤 모습이 주목을 받았을까요? 오늘 소개해드릴 한류 뉴스는 인기 폭발 한류 캐릭터입니다. 한류스타 못지않은 인기를 끌며 한국의 캐릭터가 한류를 알리고 있습니다. 대표적인 캐릭터로 라이프렌즈의 곰 브라운과 토끼 코니가 있죠. 캐릭터 선호도 조사 결과 일 위를 차지한 캐릭터 라이온은 무뚝뚝한 표정이지만 내면은 소녀처럼 여리고 섬세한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. 한국 캐릭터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끄는 이유는 바로 다양성에 있었습니다. 여러 캐릭터들을 동시에 등장시켜 소비자의 다양한 취향에 다가갈 수 있고, 캐릭터가 다양한 만큼 상품도 다양화시켜 소비자들이 싫증을 내지 않게 한 것이 인기 유지 비결이라고 합니다. 아이돌 그룹처럼 상품 구성도 점점 세분화돼 캐릭터 한류가 케이팝 안 부럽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시장이 커지고 있습니다. 작년 중국판 블랙 프라이데이로 불리는 쇼핑 축제인 광군제 당일 중국 최대 온라인 쇼핑몰 티몰에선 이날 하루 라인프렌즈가 벌어들인 돈이 약 사십육억 원이라고 하는데요. 이렇게 한류의 새로운 물결인 캐릭터가 한류를 알리는데 한 몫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. 더욱더 다양한 콘텐츠로 세계 구석구석으로의 확산을 꿈꾸는 신한류. 신한류 뉴스에서 대한민국을 응원할게요.